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은영입니다. 2010년도부터 우리나라에 불어닥친 오디션 열풍은 정말 뜨겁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슈퍼스타 K를 시작으로 위대한 탄생, 신입사원, 나는 가수다까지 정말 오디션 공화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일반인, 연예인 할 것 없이 꼭 한번 이루고 싶은 꿈이었다. 이 무대 자체가 내게는 도전이다 라는 같은 말들을 합니다. 얼마 전에 인터넷 뉴스 마이데일리를 보다 보니 도전민국이라는 주제로 올라온 칼럼에 와닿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앞다투어 편성되는 이유는 쉽게 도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타인의 도전을 지켜보면서 대리만족을 느끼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서 시청률을 올리고 있다라는 내용들이었습니다. 다른 내용들은 잘 모르겠고요. 쉽게 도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문구에서 한참을 생각하게 됐었습니다. 쉽게 도전하지 못한다? 쉽게 도전하지 못한다? 나를 두고 하는 말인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우리는요, 우리의 도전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 손에 쥐고 있는 게 너무 많아서 다 잃을까 봐, 혹은 손에 쥔 게 너무 없다 보니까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게 우리네 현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도전을 방해하는 요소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 가지 현실적인 상황들, 결단력이 부족해서, 내지는 시간이 없어서, 또 겁이 나서, 대답하는 사람 수만큼 다양하고 많은 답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하지만 결국 핵심은 움직여야 할 결정적 이유를 못 찾았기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끝난 위대한 탄생의 백청강 씨의 사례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프로그램 참가자들은요, 모두 노래와 끼가 엄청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릴 때부터 당연히 가수가 꿈이었을 테고, 그들 대부분도 가수가 꿈이었다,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다라는 내용들을 이야기했었죠. 하지만 백청강 씨는 달랐습니다. 다시는 중국의 어두운 그 밤무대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라는 목적이 분명했고, 그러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1등을 하고 한국에서 가수가 되겠다라는 구체적인 목표가 그의 차이점이 아니었을까요? 그에게는요, 꼭 이루어야 할 분명하고 간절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사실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거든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성들은 죽을 때까지 다이어트를 생각한다고 합니다. 하는 사람도 있고 물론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만 꼭 한번 누구나 할 것 없이 피해갈 수 없는 다이어트의 순간이 꼭 한 번은 옵니다. 언제일까요? 그쵸? 바로 결혼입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신부는요. 회사 일이 아무리 바쁘고 피곤하고 시간이 없어도 그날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됩니다. 목적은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되기 위해서고요. 목표는 원하는 만큼 체중 감량을 해서 아주 맵시 있게 드레스를 소화하겠다라는 게 되겠죠. 이 목적과 목표가 분명할수록 다이어트의 성공 여부가 달라집니다. 그러면 남성들의 사례는 없을까요? 우리 주변의 남성분들 중에 이런 분들 많지 않으세요? 1월 1일이 되면 올해는 꼭 금년이나 금주를 선언하는, 꼭 한번 이루어보겠다, 끊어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남성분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의 성공률은요? 그쵸. 업무 스트레스와 잦은 회식 등으로 그 도전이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다가 몸에서 이상 신호가 조금 느껴진다든지 종합검진에서 금주 내지는 금연하세요 라는 진단을 받게 되면 그 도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목적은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건강해야지 라는 게 될 것이고요. 목표는 그러기 위해서 금주나 금연을 하겠다가 됩니다. 이렇듯 꼭 목적과 목표가 분명할 때 그게 무엇이 되었든 우리는 결국 움직이게 됩니다. 도전을 시작할 때 제일 첫 번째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움직여야 할 이유를 명확하게 찾아보는 게 가장 첫 번째겠죠. 얼마 전에요. 닐리리아 색소폰이라는 아주 재밌는 별명을 가진 이색 취미에 푹 빠져있는 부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 되시는 분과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색소폰을 배우게 되셨어요? 힘들지 않으세요? 라고 했더니 술을 엄청 많이 드셨나 봐요. 그래서 가정이 깨질 위기에 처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술을 끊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속에 있는 이 스트레스와 한도 빵빵하게 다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색소폰인 것 같더라. 그래서 악보도 볼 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셨고 이제는 연주회까지 할 수 있는 실력자가 되셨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병나발 대신에 색소폰을 붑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엄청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그 남편분의 목적은 가정을 지킨다가 될 것이고 목표는 그러기 위해 금주를 하고 취미생활을 가진다였겠죠. 부인 되시는 분께 한번 여쭤봤어요. 경상도 분이 경기 민요를 배우는 게 쉽지는 않으실 텐데 어떻게 선택하게 되셨어요? 라고 했더니 남편의 술로 인한 가정불화 속에서 35년을 살다 보니 몸에 병이 5가지나 생겼다고 합니다.
우울증으로 몇 년을 무기력하게 누워만 있었고요. 먹을 때만 오른손을 쓰셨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엄청 많이 드셨대요. 24시간. 그런데 어느 날 자식들 때문에 더 이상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일어날 수 있는 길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해봤더니 경기 민요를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셨답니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숟가락 들던 손에 장구채를 잡았다. 그리고 다음 생에 태어나면 민요 가수가 꿈이었는데 그 꿈을 지금 이루게 생겼다. 그래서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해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인의 목적은 자식들의 행복이고 목표는 우울증을 극복한다가 되었겠죠. 저는 이 부부를 보면서 느끼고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하지 않던 새로운 도전이란 결국 움직여야 할 이유가 분명할 때 스스로 행동하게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도전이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금주, 금연, 운동, 여행, 이직도 좋고요. 뭐든지 좋습니다. 고민 중이신가요? 갈등하고 계신가요? 머뭇머뭇 하시나요? 도전하기에 앞서 망설여진다면 다 내려놓으시고요. 차분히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목적과 목표 찾기부터 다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이유를 알고 시작하는 도전은 분명히 즐거운 도전이 되어줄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저와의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